안녕하세요, 찐맛집입니다. 오늘은 비피키 돈가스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비피키 돈가스는 신선한 재료를 바탕으로 철저한 위생, 디테일한 수작업을 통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돈가스는 삼백 장만 튀긴 후 카놀라유로 교체하기 때문에 오래된 기름 특유의 풍미가 배제됐고 신선한 맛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돈가스에 들어가는 고기는 스테이크 스펙의 등심을 사용해 triple herb marinade 이 일 저온 숙성으로 풍미를 끌어올렸습니다. 치즈에는 삼십 퍼센트의 치즈와 모짜렐라와 체다 치즈를 더해 부드러운 존재감을 나타낸다고 하네요. 확실한 자신감을 보여주는 돈가스는 유튜브에 비피키 돈가스를 검색하면 튀겨지는 모습부터 작업하는 모습 등을 상세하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돈가스는 흰색 봉투에 일 인분씩 담겨 있었고 뒷면에는 조리법이 상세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전자레인지, 에어프라이어, 프라이팬으로 조리 가능했습니다. 저는 셋 중에서 효율적이라고 생각되는 에어프라이어로 조리했습니다. 전자레인지는 상대적으로 바삭함이 덜 살아나고 프라이팬은 기름 처리가 쉽지 않기 때문에 에어프라이어로는 꼭 완전히 냉동된 상태에서 조리하면 되고 등심은 백칠십 도로 십 분 예열한 뒤에 그대로 팔 분 조리해주시면 되고 치즈는 오 분 더 십삼 분 조리해주시면 됩니다. 치즈는 조리 후 한 삼 분 기다렸다가 드시면 치즈가 훨씬 더 잘 녹아있다고 하네요. 소스도 따로 있었는데 처음에는 약간 고체처럼 나오지만 실온에 한 시간 정도 꺼내준 뒤에 사십 초 동안 전자레인지 돌리면 찍어 먹을 수 있도록 소스 대기가 완성됩니다. 등심 먼저 조리해줬습니다. 돈가스 두께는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았고 속은 굉장히 촉촉했습니다. 튀김옷도 굉장히 바삭하더라고요. 먹어봤는데 엄청 부드러운 스타일의 돈가스는 아니고 어느 정도 고기 씹는 맛이 있으면서 촉촉한 스타일로 바삭한 튀김옷과 만나 씹는 맛이 일품이었습니다. 소스에도 찍어 먹어봤고 소스는 데미그라스 소스 느낌으로 뭔가 제품이라고 하면 맛이나 퀄리티에서 크게 기대한 적은 없었는데 시중에 파는 거랑 확실히 달랐고 깊은 풍미가 느껴져서 편하게 찍어 먹기 좋았습니다. 치즈 돈가스는 기본보다 도톰한 편이었고 다 익히고 삼 분 정도 식은 뒤에 먹어봤는데 반 툭하고 잘라보니 주황색, 노란색 치즈가 쭉 빠져나오면서 일단 비주얼이 너무 좋았습니다. 잘라서 먹었을 때 치즈가 굉장히 쫀득했고 밖에서 치즈 돈가스를 사 먹으면 이게 치즈튀김을 먹는 건가 돈가스를 먹는 건가 싶을 때가 종종 있는데 돈가스 치즈는 고기 씹는 맛도 있으면서 치즈랑 튀김옷의 밸런스가 좋아서 끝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맛있었고 저는 에어프라이어로 조리했지만 전자레인지로도 조리해서 먹을 수 있다는 점이 간편해서 좋았고 제가 느끼기엔 밥 반찬으로도 물론 좋지만 메인 요리 같은 느낌으로 안주로도 좋을 것 같고 샐러드 같은 거랑 곁들여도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